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관심을 주다가 갑자기 연락을 끊는 이유 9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소개팅이나 첫 데이트 후 썸을 타면서 내게 호감을 보이던 남자가 어느 날 갑자기 잠수를 타고 연락을 끊어버린다면 정말 황당하고 화가 나겠죠? 대체 어떤 이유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게요. 남자가 관심을 주다가 갑자기 연락을 끊는 이유 9가지. 첫 번째, 멀티썸을 타면서 어장관리 당한 경우. 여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남자도 여러 명의 여성에게 동시에 대시했을 경우 연락하는 여자의 반응이 무미경주할 경우 빠르게 포기합니다. 당신 말고도 대체 가능한 여자가 있는데 굳이 공들여가면서 연락해 시간 낭비하지 않으려는 거죠. 여러 명의 여자와 동시에 썸을 타는 남자는 한쪽은 확실하게 마음을 표현하지 않는데 다른 한쪽은 확실하게 마음을 표현하면 확실하게 마음을 표현하는 쪽으로 기울어버리는 거죠. 두 번째, 여자의 반응이 너무 미적지근해서. 남자들은 여자가 별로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생각보다 쉽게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자의 수동적인 반응에 자존심이 상한 남자는 갑자기 연락을 끊기도 합니다. 이때 여자 입장에서는 반응도 잘 해줬고 충분히 표현도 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런데 그 반응의 정도라는 것이 사람마다 느끼는 게 모두 다르거든요. 즉, 그 남자의 반응에 대한 기대치에 여자의 반응이 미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남자는 그녀와 만나고 집에 돌아와서 카톡으로 오늘 지영씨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너무 행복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영씨의 웃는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요. 지영씨 생각을 하면 저도 모르게 미소 짓게 돼요. 조금은 느끼하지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남자에게 그녀가 답신으로 네, 저도요 라는 말 한마디로 끝낸다면 남자는 이 여자는 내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여자 입장에서는 표현하는 것이 부끄러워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남자는 여자의 무미건조한 반응에 어이없어 하면서 마음을 접고 연락을 끊게 되는 거죠. 정말 그 남자가 마음에 든다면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해 주셔야 상대방도 알 수 있어요. 또는 아직 그 남자에 대한 확신이 들진 않지만 계속 만남을 이어나가면서 알아볼 생각이라면 좀 더 성의 있게 대답해 주셔야 하고요.
남녀는 서로 마음을 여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표현에 온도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의 온도차를 극복하고 좋은 만남을 이어나가려면 상대방을 배려한 자세가 필요할 것 같아요. 세 번째, 속마음과는 다르게 예의상 좋다고 표현한 경우. 간혹 어떤 남자들은 예의상 여자 앞에서는 자신의 속마음과는 다르게 그녀가 정말 마음에 드는 척 연기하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그 여자는 만나는 시간 동안 대화도 잘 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그 남자와 잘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지만 만나고 집에 돌아간 이후부터는 그가 거의 연락을 하지 않거나 카톡을 읽씹하는 등 성의 없는 태도를 취하는 거죠. 남자는 자신이 좋아하는 여자에게 어떻게라도 시간을 내서 연락하고 만나려고 합니다. 만약에 한두 번 만난 남자가 갑자기 연락을 끊는다면 당신에게 호감이 없는 거니까 미련 갖지 마세요. 당신의 눈앞에서 그가 한 리액션은 연기에 불과하니 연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그가 너무 당신을 좋아하지만 밀당하기 위해서 연락의 시기를 의도적으로 노출한다거나 소심해서 당신의 연락이 오기만 기다리고 있다거나 당신의 연락처를 잃어버렸는데 소개팅한 주선자와도 연락이 안 되는 상황일 거란 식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럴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매우 희박해요. 미안하지만 그는 당신에게 반하지 않은 거예요. 네 번째, 여자의 행동이 부담스러워서. 썸을 탈 때 여자의 반응이 너무 미적지근해서 남자가 연락을 끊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여자가 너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연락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연애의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서로 알아가야 할 과정들이 필요한데 그런 과정이 충분하지도 않았는데 여자가 너무 적극적으로 표현한 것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서 갑자기 연락을 끊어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느 정도는 감정적인 발전이 이루어져야만 믿음이 생기고 자연스럽게 연애로 이어질 텐데 상대방의 마음이 너무 조급했던 거죠. 적당한 시간을 두고 상대방의 성향이나 성격이 서로 잘 어울리는지, 내가 충분히 마음을 열거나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들을 건너뛰고 연인 관계로 넘어가려 한다거나 연인으로 착각한 나머지 여자친구와 같은 행동을 할 때 남자가 갑자기 연락을 끊거나 연락이 뜸해지는 상황을 초래할 수도 있어요. 다섯 번째, 갑자기 더 마음에 드는 여자가 나타나서.
썸을 타는 관계는 아직 불안정하고 쉽게 깨질 수 있는 사이이기 때문에 우연히 마음이 잘 통하고 잘 맞는 여자가 나타나게 되면 기존의 썸녀와는 연락을 끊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아직은 그저 연락만 하고 있는 사이니까 책임질 이유도 없고 더 관심이 가는 여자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당신의 카톡은 잊히고 점점 밀려서 이미 안중에 없어지게 되는 거죠. 여섯 번째, 흑심이 안 먹혀서. 썸을 타는 초반에 남자가 여자와 빨리 키스하고 싶고 더 나아가 잠자리도 하고 싶어 하는데 그녀는 그건 너무 빠르다면서 거절하는 경우예요. 이때 남자는 자신이 원하는 걸 들어주지 않으면 다시는 그녀와는 만나지 않겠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이런 종류의 남자는 흑심을 품고 여자를 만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자가 그런 욕망을 채워주지 않으면 갑자기 연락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좋아하고 사랑하는 감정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나아갈 과정인데 그런 것을 다 생략하고 오로지 자신의 욕구만 채우려는 목적으로 여자를 만나려는 남자는 조금의 미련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여자를 만나는 사람은 욕망이 채워지고 나면 그녀에게 금방 싫증을 내고 다시 새로운 여자를 찾는 경향이 있거든요. 일곱 번째, 크게 매력을 느끼지 못해서. 여자가 그닥 마음에 들지 않고 그렇다고 싫지도 않아서 이따금 외로울 때 연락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여자와 사귀기는 싫지만 혼자 있기는 싫고 그녀에게 큰 매력을 느끼지 못하지만 그가 전화를 걸면 잘 받아주고 편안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연락하면서 지내는 거죠. 하지만 이 남자는 지금도 앞으로도 그녀에게 절대로 진실할 리가 없어요. 남자의 이런 속마음을 잘 모르는 여자는 간간히 오는 그의 연락을 잘 받아주면서 그와 연인관계로 발전하길 기대하며 관계를 지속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그녀가 조금이라도 그에게 자신의 이런 속마음을 표현하면 그는 부담을 느껴서 연락을 끊어버릴 수 있어요. 이처럼 자신의 감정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남자는 여자의 약한 마음을 잘 이용할 수 있으니까 절대로 받아주시면 안 됩니다. 여덟 번째, 자신의 일이나 문제에 집중하기 위해서. 연애를 하다가 남자친구가 힘든 일이나 문제가 생겨서 그것을 해결하는 동안 당분간 연락하지 않겠다고 말하고는 잠수를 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남자들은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동굴로 들어가는, 즉 잠수를 타는 경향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런 남자의 행동은 굉장히 이기적이고 무책임하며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없는 거예요. 힘든 일이 생기면 그 일 위에 다른 건 신경 쓰기 싫어지는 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즉, 여자도 동굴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원래 남자의 성향이 그러니까 잠수 타는 그 행동을 이해해주고 받아줘야 하는 건가요?
남자들의 성향을 핑계로 힘든 일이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타는 것은 너무 무책임하고 비겁한 행동입니다. 남자가 잠수를 타는 목적은 뭘까요? 외부의 모든 것을 차단한 채 온전히 지금의 상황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고민해서 결론을 내리기 위한 행동이에요. 그런데 여자친구와는 연락을 끊는 사람이 친구들을 만나 술을 마시고 취미활동도 하면서 평상시처럼 일상을 이어나간다면 어떨까요? 그냥 당분간 머리 아프니까 여친 신경 쓰기 싫어서 연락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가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고 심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다시 여자에게 만나자고 연락을 하는 거죠. 이런 남자는 정말 이기적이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사람이에요. 다시 연락해야 할 경우 혹시나 해서 다시 만남을 이어나면 이런 일이 또 반복될 겁니다. 곤란한 일이 생길 때마다 연락을 끊는 습관을 가진 남자라면 당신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헤어지는 게 답이에요. 아홉 번째, 전 여친과 재회해서. 이별 후 홧김에 소개팅을 받았거나 나에게 관심 있어 보이는 여자에게 호감을 표시해 만남을 이어가던 중 전 여친에게 다시 연락이 와서 썸녀와 연락을 두절하게 되는 경우가 은근히 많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전 여친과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경우에 자주 발생하는 것 같아요. 썸을 타는 여자가 생겼지만 아직도 전 여친을 못 잊고 그리워하는 경우, 전 여친이 다시 만나자는 연락이 오면 썸녀와 환승이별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 썸녀는 아무 문제 없이 잘 만나고 있었는데 썸남이 연락을 끊는 경우라서 이별의 이유를 알지 못해 더욱 괴로워하게 됩니다. 그러다 썸남이 전 여친과 다시 사귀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면 정말 자존심 상하고 분노하게 되죠. 지금까지 남자가 관심을 주다가 갑자기 연락을 끊는 이유 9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멀티썸을 타면서 어장관리 당한 경우. 두 번째, 여자의 반응이 너무 미적지근해서. 세 번째, 속마음과는 다르게 예의상 좋다고 표현한 경우. 네 번째, 여자의 행동이 부담스러워서. 다섯 번째, 갑자기 더 마음에 드는 여자가 나타나서. 여섯 번째, 흑심이 안 먹혀서. 일곱 번째, 크게 매력을 느끼지 못해서. 여덟 번째, 자신의 일이나 문제에 집중하기 위해서. 아홉 번째, 전 여친과 재회해서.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